내 안에 평화의 뿌리 찐도인입니다. 환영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그래도 내 말이 맞다니까. 정말 신기한 일이다. 우리 모두가 세상에 대해 서로 다르게 믿고 있으면서 모두 자신이 믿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있으니 말이다. 모두들 자기 생각이 맞다고 생각한다. 브래드는 인생은 고난이며 벌어먹고 살기 위해서는 일주일에 70시간을 일해야 한다고 믿고 있다. 그는 신문에 난 구인 광고를 훑어보다가 가까운 근교에서 직원을 구하는 광고를 본다. 근무시간 자유, 신나는 여행 기회, 회사 자동차 제공, 최고의 보수. 브래드는 말한다. 믿기지가 않아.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것 같아. 브래드는 계속 찾아본다. 그는 또 다른 광고를 발견한다. 이번에는 시내를 가로질러 2시간을 가야 하는 직장이다. 자동차도 주지 않고 근무 시간이 길고 보수도 형편없다. 브래드는 말한다. 한번 자세히 알아볼만 하겠어. 그는 면접을 보러 간다. 상관이 말한다. 우리 상품은 형편없고 고객들은 우리를 미워하고 소유주는 악질이라네. 여기서 일하겠다면 자넨 미친놈이야. 브래드는 대답한다. 언제부터 출근할 수 있죠? 브래드는 인생에 대한 자신의 이론이 맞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 그는 불행하지만 적어도 자신이 불행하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행복하다. 우리가 성장하는 동안 교사, 부모, 친구들은 이야기한다. 너는 수학에는 전혀 가망이 없어. 노래 소리는 참을 수가 없고 그림은 소질이 없어. 그들은 말한다. 인생은 고난이야. 언제나 쪼들리면서 정부를 비난하고 그게 인생이지. 그렇게 살 수밖에. 그래서 우리는 마치 그 각본대로 연기를 하듯이 살아간다.
그 각본이 삶을 망칠지라도 우리는 그대로 믿는다. 브래드에게 그가 40년간 인정해왔던 무언가를 믿지 말라고 하면 그는 아마 매우 화를 낼 것이다. 나는 내 믿음대로 40년 동안 불행하게 살아왔네. 이제 와서 그걸 포기하라는 건가? 내 자신이 이렇게 엉망을 만들었다는 사실을 시인하라고? 우리 대부분은 행복해지기보다는 자신의 믿음이 맞다고 생각하려고 한다. 포근한 몸과 따뜻한 마음으로 늘 여유로운 시간 되시길 감사합니다.